2025년 우리는 지금 인공지능 AI 혁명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AI는 더 이상 먼 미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 산업, 그리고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과거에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들이 AI를 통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고학력, 고소득 직업군조차 AI가 대체하는 시대가 오고 있으며 이는 우리가 믿어왔던 직업의 안정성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제시합니다.
AI는 숨겨진 패턴을 찾아내는 데 탁월합니다. 프로그래밍, 법률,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AI는 인간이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업무 효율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킵니다.
하지만 AI의 발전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AI는 기존 기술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며 능력이 뛰어난 사람일수록 더 큰 효과를 얻게 됩니다. 이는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빈부격차를 더욱 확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AI로 인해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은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더 나쁜 조건의 일자리를 얻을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 안전망 구축과 재교육 기회 제공이 필수적입니다. AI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새로운 역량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기술을 사용하는 것을 넘어 AI와 협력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중요해집니다. 질문 능력과 폭넓은 교양은 AI 시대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AI는 사용자의 질문에 답을 제공하기 때문에 질문의 질이 곧 능력이 됩니다. 이를 위해 논리적 사고와 풍부한 지식이 필수적이며 독서는 이러한 역량을 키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AI 기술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텍스트, 이미지, 오디오, 비디오 등 다양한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multimodal AI로 발전하고 있으며 더 작고 빠르고 저렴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기기에서 AI 활용 범위를 더욱 넓혀줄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AI는 인간의 지능을 뛰어넘는 인공일반지능 AGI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AGI는 사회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윤리적 문제와 사회적 과제를 제시합니다. AI는 학습 데이터에 편향이 있을 경우 편향된 결과를 도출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가짜 정보 생성에 악용될 가능성이 있으며 개인의 사생활 침해 및 사회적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AI 윤리 기준을 설정하고 AI 개발 및 사용에 대한 투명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AI가 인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기술 개발뿐만 아니라 윤리적 책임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AI는 검색 엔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RAG 형태로 검색 결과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논문 연구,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AI 기술은 세계 7위 수준이지만 미국과의 격차가 큰 AI 인재 유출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정부의 R&D 예산 삭감으로 인해 연구 환경이 악화되고 있으며 이는 미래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AI는 감정을 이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서적 교감은 불가능합니다. AI는 인간의 감정을 흉내낼 수는 있지만 스스로 감정을 느낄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인간과의 완전한 공감은 어렵습니다. 기업은 AI를 단순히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전략과 AI 전문가 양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AI 도입 시 데이터 확보와 내부 전문가 육성 그리고 AI 전문 기업과의 협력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AI는 인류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하지만 동시에 사회적 불평등, 윤리적 문제, 그리고 가짜 정보 확산 등 다양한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AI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기술 개발뿐만 아니라 사회적 안전망 구축, 윤리적 기준 확립, 국제적 협력 강화가 필요합니다. AI 시대, 우리는 새로운 기회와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AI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어떤 가치를 추구할 것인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